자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
아, 좀 피해야 된다.
아까 전에는 제가 잘 못 찍어가지고
삼 점이야? 네.
전 뭐지? 왜 자꾸 돌아가고 있어? 자, 이제 이제 아버지 차례예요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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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이고야.
아버지 두 개 가나? 아, 일단 아버지가 아까 친 거.
너 아까 삼 점 빼.
알았어요. 자, 이거 제 손이에요. 아버지가 여기 위에 세 개.
놓쳤습니다. 아까비. 어, 가나?
가나요?
아니야, 짧았네.
이렇게 주시네. 아. 야, 영아야, 음료수 먹고.
후.
삼촌 이제 음료수 먹고 힘내고.
아니에요, 괜찮아. 자, 아버지가 치고 이제 아버지 몇 점?
없어.
없어? 이제 저 공을 노리고 오오오 오 가나 갔어.
야, 이거 뭐고? 야, 이거 훅으로 가나?
아, 죄송, 죄송, 죄송합니다.
이것도 씨, 삼백이 뭐, 인사도 할 줄 모르고.
죄송합니다. 아, 죄송. 죄송합니다 하잖아, 죄송.
이게,
죄송합니다 했잖아. 아, 진짜.
아버지는 지금 이 공을 노릴 건가 아니면 옆에 있는 공을 노릴 건가 고민 중이네요.
어우.
아, 뭐고?
아하, 갔다.
간다
간다, 뭘 가, 뭘 가냐, 가기는.
간다.
간다.
이 놀고 갔어.
간다.
아버지 영 점. 오, 뭐야 뭐야.
야, 어이구야.
이 점.
일 점.
일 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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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.
자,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안녕. 아, 근데 제가 좀 귀찮아가지고. 안녕.
시간이 안 나.